지난주에는 나아만 나병 환자로서 나아만 장군 그 내용을 통하여서 말씀과 순종과 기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를 통하여서든지 간에 그 말씀은 어린 우리 집에 잡혀온 포로 소녀 어린아이의 입으로 나오는 말이지만은 그 말에 순종하고 이스라엘로 갔고, 그리고 엘리사가 말하는 엘리사를 통하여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과 순종과 생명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생명의 양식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그리고 우리 가정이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오늘은 안식일과 만나 사건을 통하여서 말씀과 순종과 생명 양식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체험하고자 합니다. 각종 절기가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나라는 우리나라보다도 명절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명절들 중에서 제일 가장 복되고 기초적인 명절은 안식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하나님께서는 이날을 복되게 하셨다. 엿새 동안도 다 복된 날이지만은 특별히 안식일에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계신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나와가지고 그들은 엘림을 맞이하게 되어지고, 엘림에서 출발해서 그리고 시나이 산 거기에 가운데까지 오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렸냐 하면은, 오늘 성경에는 두 번째 달 15일이라고 했으니까 한 달 15일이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출애굽하고 나올 때 그들은 막 출애굽하고 나오면서 저 우리가 가면서 언제 도착할는지 모르니까 음식도 준비하고 나오고, 아마 우리 같으면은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도록 마른 반찬들도 준비하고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것은 전부 다 가지고 나왔을 겁니다. 그런데 한 달 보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가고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는 바로 그때죠. 그러니까 근심과 걱정이 인간적으로는 찾아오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밖에 나가서 보니 온 들이 다 아무런 곡식도 과일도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는 말 그대로 황야, 광야입니다. 광야. 앞으로 뭘 먹고 살까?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것들은 이제 다 떨어졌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가 뭘 먹고 사느냐? 지금까지는 가지고 온 빵, 마른 빵 뜯어서 먹었지만은 지금까지는 애굽에서 그래도 가지고 나오면서 나왔던 걸로 먹고 살았지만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이 광야에서 뭘 먹고 우리가 살아야 되느냐? 그걸 생각하니까 앞이 캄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적인 눈으로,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앞이 캄캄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에도 있잖아요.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그렇죠? 캄캄한 밤, 캄캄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앞에 바로 캄캄한 앞길이 있었습니다. 광야밖에 없습니다. 밖에 나가도 밀밭도 없고 종려나무밭도 아무것도 없는 말 그대로 광야이죠. 마실 물까지도 없는 곳, 여기가 바로 광야였어요. 그러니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내리신 것이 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내리신 것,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이스라엘 진에 떨어졌습니다. 바람소리가 나더니 뭔가 툭툭툭툭툭툭. 옛날에 여러분 시골에 비 오고 바람 불면은 가만히 들어보면 뒷마당에서 툭툭툭 소리가 나죠. 이럴 때 되면 뭐가 떨어집니까? 감 떨어진 소리. 예. 그것처럼 진 밖에 뭔가 툭툭툭툭 떨어져요. 그래서 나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람에 메추라기를 불려서 이스라엘 진에 다 떨어지게 해서 저녁 이걸 한 달 동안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먹게 하셨습니다. 아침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침에 이슬이 내리고 해가 뜨는 그 잠깐의 순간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슬처럼 내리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만나라고 하는 거죠. 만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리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한 달 보름이 지나서 가지고 온 모든 것들이 다 떨어지고 서로 이제는 없는 사람들 나눠 먹기도 끝나는 그 무렵에 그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은 약 40여 년 동안을 아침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 만나를 내리셔서 이스라엘을 먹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인간적으로는 우리 앞이 캄캄하고 답답할 때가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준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과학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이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언가? 지난 시간에는 나아만에게 엘리사를 통하여 주신 말씀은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람에는 훌륭하고 멋있고 깨끗한 물들이 많이 있지만은 나아만이 가야 될 곳은 요단강이라고 했죠. 6번을 씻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더 많이 씻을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7번 씻으라고 말씀합니다. 손만 씻어도 되고 눈만 씻어도 되고 발만 씻어도 되겠지만은 하나님은 온 몸을 다 잠그라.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충만하라는 거예요. 이게 나아만에게 주어진 엘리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세의 역사는 지금으로부터 우리가 말한다면은 3500년 전에 있었던 실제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역사입니다. 3500년 전에 기록된 이 말씀이 지금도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면은 그 말씀의 효력은 지금도 그대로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경우가 있죠. 저도 마찬가지로 어떤 분이 저에게 담양에 있는 어떤 온천 표를 4개를 선물을 주셨어요. 시간도 물론 잘 안 됐지만은 아까워서도 좀 안 썼죠. 그러고 난 다음에 시일이 조금 지났어요. 몇 달 지났는데 들어가려고 하니까 안 됩니다. 그래요. 왜 안 됩니까? 했더니 날짜가 지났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반절도 안 됩니까? 반절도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표를 끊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그거 참 찢어버리기도 애석하고 어쩔 수 없으니까 표를 끊었어요. 그런 표를 가리켜 우리는 무슨 표라 그래요? 오늘 말씀 예로 말하면 죽은 표요, 죽은 표. 나 죽은 표 들고 아까웠다고 가지고 있었다니까요. 죽은 표요. 살아있는 표는 뭐냐면은 내놓으면 그냥 오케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처럼 말하자면은 하나님의 성경 66권 말씀은 3500년 전에 기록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2000년 전에 기록이 됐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은 지금 이 시대에 어느 누구라도, 그리고 이 다음 세대에 어느 누구라도 그 말씀이 나에게 지금 주신 말씀인 줄로 믿고 순종을 하면은 놀랍게 역사는 똑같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은 그대로 우리에게 기적이 나타나고 생명의 양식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 광야에 머물러 있지 않지 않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먹고 살 수 있었던 하늘에서 내려온 그 만나, 그 양식, 그 양식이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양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오늘 또 먹고 살아가게 되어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아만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은 더 아름다운 강이 많이 있어도, 더 멋있는 강이 많이 있어도, 더 깨끗한 물을 가진 그런 강이 많이 있어도 오직 요단강이라는 거죠. 그리고 10번, 12번 더 씻으면 약이 되겠지, 더 많이 씻으면 고생만 하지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7번이라고 말했어요. 7번 씻는 겁니다. 몸 씻은 거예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고 순종할 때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잖아요. 여전히 어린아이 살처럼 희어졌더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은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오늘은 이 말씀의 모세를 통하여서 주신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4절과 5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보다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은 알고 보면 더 쉬운 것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첫째는 매일 양식을 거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양식을 내리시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은 내리실 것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일용할 양식을 거두라고 하는 겁니다. 매일 아침마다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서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면 성실한 백성, 아침의 백성이 되라고 하는 영적인 내용도 그 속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침의 백성이 돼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근면 성실한 백성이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놀고 먹는 백성이 아닌 거죠. 매일 말이에요. 해가 뜨면 뜨거워져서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때가 있는 겁니다. 일찍 가도 안 되는 겁니다. 해가 뜨기 직전에, 해가 뜨고 나면은 해가 얼마나 뜨거운지 그 만나가 뜨거워서 녹아서 사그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가서 그걸 거둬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에게 주시는 때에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회 주실 때 은혜도 받아야 되고 기도도 기회 주실 때에 기도도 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매일 나가는데 여섯째 날에는 갑절을 거두라, 그렇게 말해요. 여섯째 날에는 안식일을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내일은 안식일입니다. 오늘은 가서 어떻게 거두냐? 이틀 것을 거둬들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안식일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썩지도 아니하고 냄새도 아니하고 벌레도 나지 아니할 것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는 이 세상 과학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과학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과학, 이 세상의 과학은 끝이 있고 맞지 않는 것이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과학은 전능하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안식일 날을 거두러 나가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은 매일 아침 해 뜨기 전에 거두러 나가서 거두라. 두 번째는 뭐예요? 엿새 날이 되면은 이틀 것을 가서 걷어오너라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느 때는 나오지 말라고, 어느 때는 안식일 날, 안식일 날에는 나오지 말고 처소에 가만히 있으라. 집구석에 가만히 있으라. 나오지 마. 절대로 거두러 나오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이 말씀을 지키기만 하면은 그들은 배고플 이유가 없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매일 아침마다 말씀대로 나가면은 하나님이 내려주실 것이에요. 그리고 엿새 때는 되는 날에는 이틀 것을 거들어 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거들어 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집에서 뭐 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안식했다고 그러잖아요. 그 안식은 여러분 그냥 늘어져서 잠만 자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영광 돌리는 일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을 통하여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나타내 주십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매일같이 내리시는 하나님. 그러나 안식일이 되면은 하나님이 내리지 아니하여. 과학으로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과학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은 세상의 과학과 의학으로 증명되지 아니하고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과학과 하나님의 의학으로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과학이 엿새 동안은 매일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주고 안식일이 되면 그날을 알고 내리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는 거죠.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장이 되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신다고 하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앞이 캄캄해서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앞으로 뭘 먹고 사느냐? 앞으로 무엇을 먹고 사느냐? 아무리 둘러봐도 곡식단도 보이지 않고 과일나무 하나 보이지 않고 샘물 하나 없는데 어떻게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느냐? 앞이 캄캄했지만 하나님은 어디에서요? 땅에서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주세요. 여러분, 땅을 보고 캄캄할 때는 하늘을 보시길 바랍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내리신 것은 땅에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겠습니까? 앞이 볼 때 들판에 나가보면은 누구 하나 곡식단 하나가 없어요. 과일나무 하나 없습니다. 채소밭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할 거 없는 것이 하늘에서 하나님이 양식을 내려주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과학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40년 동안 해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진정한 목자장이 되시는 것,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에요. 양떼들은 목자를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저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잘 말씀대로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아니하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교훈은 안식일 문제입니다. 안식일과 주일, 우리는 잘 알잖아요. 구약의 안식일이 예수님 이후로 주일로 바뀐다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그 이유도 우리는 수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제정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며 주일로 바꾸신 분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안식일은 창조에다 초점을 두었다면 신약의 주일은 성취, 곧 십자가와 부활과 다시 오실 예수님에게 초점을 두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철저하게 잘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엿새 동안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의 증거, 표현이라고 한다면은, 신약에서 주일을 거룩하게 잘 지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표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을 잘 지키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일 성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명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날은 구속의 날이며 천국의 예표의 날이며 가장 기쁘고 즐거운 날입니다. 기독교의 주일은 성도들의 명절과 같습니다. 주일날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인격적으로 만나는 날이 바로 거룩한 예배, 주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은 인생을 가장 존귀하게 만들고 가치 있고 행복하게 하는 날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가 됐든지 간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창조자 하나님을 만나시고 구속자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리고 우리를 깨우치는 성령님을 만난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 사람이 얼마나 배웠든지 간에 그 사람은 가장 존귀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가장 존귀함에 처해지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계단에 올라오실 때는 이렇게 써졌잖아요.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한다. 여러분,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서 비같이 내려지는 만나를 거두는 방식입니다. 이제 순종입니다. 이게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매일 아침마다 나와서 양식을 거두라. 한 오멜씩 거두어라. 한 사람 앞에. 그런데 엿새 날은 어떻게 거두라고요? 두 사람 몫을 걷어가라. 갑절로 더 걷어가라 하는 거죠. 그리고 안식일은 처소에서 거두러 나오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지난번 말씀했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하나님의 명령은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나아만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매일 가서 매일 아침마다 걷어들이라. 엿새는 이틀 것을 거두고 안식일 날은 처소에서 나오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로 살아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제 우리 인간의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입니다. 순종이 어떻게 됐는가 여러분 보세요. 매일 아침 해 뜨기 전에 거두러 나가라고 했습니다. 근데 욕심과 게으름을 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불신앙, 불순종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만히 이게 우리말로 머리를 굴리기 시작하는 거죠. 매일 아침마다 거두러 나가는 게 이게 보통 성가신 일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 안 보는 데 가서 거둘 때 머리를 굴리는 거예요. 어떻게 굴렸습니까? 성경에 내일 아침 것도 같이 걷어버린 거예요. 자기 혼자 머리 좋지, 아들하고 왔다면 아빠 머리 좋지, 이틀 것 딱 걷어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 날은 거두러 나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또 다 그릇 들고 들판으로 거두러 나갑니다. 아마 천막에서 보면서 그럴 거예요. 이거 미련한 것들. 오늘 또 거두러 나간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걷어왔던 것을 먹어야 되는데 집안에서 그 시간부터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무슨 냄새냐 이게? 어떤 냄새냐 그러네요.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벌레들이 천막에 기어다니기 시작한 겁니다. 어디서 썩은 냄새가 나나? 어디서 이런 흉측한 벌레들이 이게 천막 안에 돌아다녀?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그날 하루 종일 천막을 다 뒤집어 놓고 그냥 벌레를 잡고 야단났어요. 동네 부끄러움을 다 샀습니다. 알고 보니까 어제 이틀 걷어온 그 만나가 썩고 냄새가 났다는 거죠.
두 번째는 엿새 날은 어떻게 하라고요? 이틀 것을 걷어들이라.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단순한 사람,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또 엿새 날 부지런히 또 나가서 이틀 것을 또 걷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생각해 보니까 저런 미련한 것들, 내가 두 번 걷어 이틀 것 걷어봤다가 얼마나 죽을 뻔했냐. 천막 다 치고 난리 났는데 또 이틀 것 걷어가면은 내일 썩고 벌레하고 난리 날 것인데, 그리고 며칠 것만 걷어왔어요? 하루 것만 딱 걷어들어갖고 온 거예요. 그래야 내일 싱싱한 걸 새 거 먹는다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과학을 보십시오. 인간의 과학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하루 엿새 동안은 이틀 것 걷어들이면 썩고 냄새나고 벌레가 돌아다니는데, 안식일 전날 걷어들이는 그 양식은 썩지도 않고 냄새도 나지 않고 벌레도 없이 그 이튿날 먹어도 맛만 좋은 거예요. 이 사람이 하루 딱 걷어서 먹고 그 다음 날은 다 오늘 저 집 천막들은 난리 날 거다. 벌레 끼고 난리 날 거야. 나는 오늘 싱싱한 거 거들어 가야지. 그리고 탁 들고 나갔어요. 있어요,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하루도 안 빼고 내리던 만나가 내리지 않았어요. 빈 바구니 가지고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어디 갔다 와? 뭐라고 대답할까요? 거들어 나갔는데 없대. 그럴 수도 없으니까 저기 그냥 갔다 와. 그냥. 이게 여러분 부끄러움이에요. 멸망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 성경에 말씀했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그러니까 소수지만 복수예요, 복수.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매일 하늘에서 양식을 줄 것이라. 그리고 안식일 날에는 이틀 것 거두, 안식일에는 거두러 나오지 말라. 순종하면은 우리는 40년이 아니라 400년 영원 동안 생명의 양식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리석고 미련하고 인간의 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쓰기 시작하는 거죠. 이틀 것 걷어다가 썩고 냄새나고 벌레가 났습니다. 안식일을 위해서는 이틀 거두라고 했는데 거두지 않고 안식일 날 또 몇 푼 더 벌어보겠다고, 몇 푼 더 가져보겠다고 일하러 나갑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고 무슨 말씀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 말씀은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으라. 그 말씀대로 나아만이 결국에는 순종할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고, 오늘 말씀은 매일 아침마다 거둬들이고 엿새 동안은 이틀 것을 거두고 안식일에는 처소에 있으라. 그러면 너희는 염려 근심 걱정할 거 없다. 왜? 하늘에서 하나님이 양식으로 먹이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주일 잘 지키시면서 생명의 양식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말씀과 순종과 생명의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어리석고 미련하고 강팍한 자들은 인간의 꾀로, 인간의 과학으로만 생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이 있었지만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꾀대로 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멸망을 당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순종하고 나아갈 때는 그들은 40년 동안 그들이 배고파 죽지 아니하고 목말라 죽지 아니하는 생명의 양식을 먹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서 순종하여서 생명의 양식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